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보냈어요, 주말?
네.
<laughs> 왜, 왜, 왜 기분이 다운됐어요?
아, 일주일이 또 시작된다는 게.
지난주에 수빈이가 했던 월드컵을 이어서 이제 채림이가 찍을 거예요.
음,
채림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골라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수빈이가 도우미로 나올 거거든요.
네.
<laughs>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네.
자, 그러면 십육 강부터
여기는 블랙 셔츠 and 샌들. 두 번째는 미니멀한 블랙 루즈 코디.
음, 나는 블랙 코디.
깔끔쟁이 스타일의 포인트 가방, 아메카지 보이.
아, 나 아메카지 좋아하는데, 그치? 근데 이거 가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메리칸 캐주얼이야. 어.
아, 그래도 나는 아메카지.
어, 오케이. 두 번째, 섹시한 부츠와 반팔티의 조합 시크룩, 흰 티, 청바지, 에코백.
너무 답이 정해져 있지 않아? 요거, 요거.
이거.
어.
통이 왕큰 린넨 바지와 린넨 셔츠 조합, 캐주얼 스트리트 스타일 프린트 박스 티셔츠.
어, 요거, 요거.
이거?
셔츠 활용한 거.
셔츠 화려한 거?
응.
사회초년생 회사원 스타일, all black 액세서리 주렁주렁맨.
주렁주렁맨. <laughs> 둘 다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조금 힘드네.
하나를 골라야 된다는 게 어, 좀 슬프다.
딱 하나를 고르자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아, 그럴 줄 알았어. 스몰 로고티가 포인트인 깔끔 룩. 유럽 남자들이 많이 입을 것 같은 스타일.
이거 반팔티.
이거? 어, 단번에.
음.
맞네. 다음. 감성 니트 조끼, 스트리트, 짧은 반바지 플러스 장목 양말.
당연히 니트지.
니트 너무 이쁘다, 진짜.
응. 컬러를 많이 썼잖아, 일단.
마지막.
벌써 마지막?
응. 절제된 스트리트쟁이, 청청이라 읽고 르메르 스타일이라 우긴다. 이거? 어, 어.
딱 보자마자 나는.
미니멀한 블랙 루즈 코디, 아메카지 보이.
음, 나는 블랙.
블랙?
어, 왜냐면 신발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응. 신발이?
어, 신발 가지고 싶어. 나 약간 주황 계열 좋아하잖아.
오. 오, 그래도 뭔가 미니멀한 거. 어.
아니, 그냥 이 신발이 마음에 들어서. 그러니까 이 신발이 이 코디를 이겨버렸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
흰 티, 청바지, 에코백, 통이 왕큰 린넨 바지와 린넨 셔츠 조합.
난 이거 벌룬 팬츠.
벌룬 팬츠?
어, 나 벌룬 팬츠 좋아하니까 아메카지 스타일.
사회초년생 회사원 스타일, 스몰 로고티가 포인트인 깔끔 룩.
깔끔 룩.
깔끔 룩?
어, 이거 신발, 신발 너도 봐봐, 빨리 뒤집어서. 짱 예쁘지?
오, 근데 이것도 신발이야?
어, 신발이 얘 이겨버렸어. 정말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다.
응.
신발이 너무 예쁘다.
음, 예쁘다. 감성 니트 조끼, 청청이라 읽고 르메르 스타일이라 우긴다. 야, 근데 둘 다 좋다.
어, 이거 둘 다 좋다. 둘 다 올리고 싶다.
음, 그래도 좀 더 내 스타일에 가까운 거는 요거.
좀 더? 이거? 어.
니트. 캐주얼하잖아, 일단. 아, 일단 저 니트도 마음에 드는데 니트에 있는 아이보리 컬러로 신발이랑 깔맞춤한 것도 예쁘고.
응.
아, 일단 그냥 컬러가 많아서.
역시 컬러.
어.
미니멀한 블랙 루즈 코디, 통이 왕큰 린넨 바지와 린넨 셔츠 조합.
아, 이건 좀 어렵다. 이건 좀 어렵다. 내가 뭘 고를 것 같아?
왜 신발일 것 같지?
맞아, 신발.
신발?
어, 나 신발 가지고 싶어, 이거.
왜냐면 너가 신발에 눈이 가 있었어.
어, 나 계속 볼 수밖에 없더라고.
이거? 마지막 스몰 로고티가 포인트인 깔끔 룩. 감성 니트 조끼.
넌 이거야?
신발. 아니, 난 이거.
넌, 넌 이거? 나도 이거. 아, 사실 이미 답이 정해져 있어. 나 지금 일 등 이미 생각하고 있거든?
일, 아, 일, 아, 우리 또 정해져 있구나. 블랙 루즈 코디랑 감성 니트 조끼.
요거.
요거?
니트지.
니트야?
어쩔 수 없어. 이건 신발만 마음에 들고, 이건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어.
전체적인 룩이?
응.
신발이 동글동글한 것 자체도 귀엽고.
어.
너가 딱 좋아할 스타일이네?
이게 일 등이에요.
아니, 십육 강부터 이미 답이 정해져서 올라온 거 아니에요?
아, 약간 좀 그런. 아, 근데 다른 게도 신발이 좀 예쁜 게 있어가지고 좀 고민하긴 했는데, 이게, 이게 더 예쁘더라고.
그거를 고른 기준은?
아, 저는 일단 무조건 컬러 들어간 거. 컬러 들어가고, 이제 그 다음은 그걸 어떻게 활용했느냐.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 신발이 빨간색이었으면 안 골랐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미 여기서 포인트가 많이 되고 있는데 신발마저 그렇게 강한 컬러로 해버리면은 안 골랐을 것 같은데 밸런스를 되게 잘 맞춰주셔가지고 그래서 전 이걸 일 등으로 뽑았습니다. 내가 이걸 뽑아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니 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남자 패션 자기가 좋아하는 거 골라봤는데 그 사진 가져갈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알겠어요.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